15억이 1년 만에 사라졌습니다. 이 말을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믿을 수 있는 분이 몇 명이나 될까요? 저도 만약 다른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한다면 쉽게 믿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바로 제가 겪은 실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강서구에 살고 있는 70세 조병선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도시 생활은 지겹다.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살고 싶다라고 말이죠. 저 역시 그랬습니다. 공기업에서 33년을 일하고 정년 퇴직한 후 저는 새로운 인생을 꿈꿨습니다. 서울에서 30년 넘게 살던 아파트를 팔고 그 돈으로 시골에서 아내와 함께 평온한 노후를 보내겠다는 계획이었죠. 그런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어떻게 15억 원이라는 거금이 1년 만에 사라져버릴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겪은 생생한 체험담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꿈을 꾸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겪은 일을 듣고 나시면 아마 생각이 많이 바뀌실 겁니다. 아니, 바뀌어야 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모든 것은 작년 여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에 찌는 듯한 더위가 유난히 견디기 힘들었던 그 여름 말이죠. 작년 여름, 서울은 정말 숨이 막힐 정도로 더웠습니다. 에어컨을 틀어도 시원하지 않고 밖에 나가면 아스팔트에서 올라오는 뜨거운 열기에 어지러울 지경이었죠. 특히 저희가 살던 강서구 아파트는 서쪽을 향해 있어서 오후만 되면 집안이 찜통이 되곤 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후 3시쯤 되었을까요? 아내 연숙이가 부엌에서 한숨을 푹 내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거실에서 신문을 보고 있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런 답답한 도시에서 살아야 할까? 사실 그 생각은 하루 이틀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년 퇴직하고 나서부터 계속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던 생각이었거든요. 33년 동안 회사 일에만 매달려 살았는데 이제 남은 시간은 정말 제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었습니다. 여보, 우리 정말 시골로 내려가면 어떨까? 그날 저녁, 저는 연숙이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연숙이는 잠시 젓가락을 멈추더니 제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가 아니라 사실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 여기서 이렇게 살면 뭐가 남을까 싶어서. 그때 연숙이의 표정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아, 이 사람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싶었죠.
시골이라니 어디 말이에요?
글쎄, 충청도 쪽이면 어떨까? 너무 멀지도 않고 공기도 좋고. 그날 밤 저희는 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도시의 소음, 매연, 복잡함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마음이 저희 둘 다 똑같았던 거예요. 아이들은 다 커서 독립했고 이제 저희 둘만의 시간을 만들어갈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역시 돈이었습니다. 저희가 살던 강서구 아파트는 30평대 자가였는데 당시 시세가 15억 원 정도 했습니다. 30년 넘게 모은 전 재산이나 다름없었죠. 이 집을 팔면 시골에 집도 사고 생활비도 마련할 수 있을 텐데 저는 계산기를 두드려 봤습니다. 15억 원이면 시골의 집과 땅을 사도 10억 원은 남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 돈이면 남은 인생 충분히 여유롭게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연숙이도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점점 제 말에 설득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제가 도시에서는 이웃도 모르고 살지만 시골에서는 인정 넘치는 사람들과 함께 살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했을 때 연숙이의 눈이 반짝였던 게 기억납니다. 그 후로 저희는 본격적으로 시골 이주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으로 시골 부동산을 찾아보고 주말마다 충청도 일대를 돌아다니며 집을 보러 다녔죠. 처음 본 집들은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너무 낡았거나 위치가 불편하거나 가격이 생각보다 비쌌거든요. 하지만 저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살 집은 분명히 있을 거야 라는 희망을 품고 계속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던 중 가을이 되어서야 저희 마음에 드는 집을 발견했습니다. 충청도의 한 조용한 마을에 있는 20년 된 주택이었는데 집 앞에는 넓은 마당과 텃밭이 있었고 뒤쪽으로는 야트막한 산이 보였습니다.
여보, 여기가 딱이에요.
연숙이가 마당을 둘러보며 환하게 웃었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서울의 답답함에서 벗어나 이런 곳에서 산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았거든요. 집값은 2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서울 아파트를 15억 원에 팔면 12억 5천만 원이 남는 셈이었죠. 그 돈이면 노후 생활비로 충분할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자, 이제 서울 집을 팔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해봅시다. 저는 연숙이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그때 저희는 정말 행복했어요. 마치 새로운 모험을 떠나는 것 같은 설렘으로 가득했죠. 하지만 그때 저희는 몰랐습니다. 그 설렘이 얼마나 큰 시련의 시작이 될지 아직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 서울 아파트 매매 계약을 체결한 것은 그해 11월이었습니다. 다행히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던 시기라 금세 매수자를 찾을 수 있었어요. 정확히 15억 원에 팔렸습니다. 계약금을 받던 날, 저와 연숙이는 마치 로또에 당첨된 것처럼 기뻤습니다. 드디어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구나 싶었거든요.
이제 정말 자유로워졌네요, 여보.
연숙이가 제 팔을 꽉 잡으며 말했습니다. 저도 같은 마음이었어요. 33년간의 직장 생활, 30년간의 도시 생활을 뒤로하고 완전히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는 것이 얼마나 짜릿한지. 하지만 그 짜릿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부터 들려드릴 이야기가 진짜 시작이거든요. 12월 중순 드디어 시골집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2억 5천만 원의 집과 땅 300평을 한 번에 샀죠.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저와 연숙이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말 꿈만 같았거든요.
이제 진짜 농부가 되는 거네요, 여보보.
연숙이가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도 웃으며 대답했죠. 그러게, 토마토도 기르고 상추도 기르고 생각만 해도 즐겁네. 그날 밤 저희는 시골집에서 첫날 밤을 보냈습니다. 서울과는 정말 다른 고요함이었어요. 차 소리도 없고 사이렌 소리도 없고 오직 바람 소리와 벌레 소리만 들렸죠.
여보, 공기가 정말 좋네요. 이렇게 깊게 숨 쉬어본 게 언제인지.
연숙이가 창문을 열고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30년 넘게 매연 속에서 살다가 이런 맑은 공기를 마시니 마치 폐가 정화되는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첫날부터 작은 불편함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보일러가 제대로 안 돌아갔어요. 집이 충분히 따뜻해지지 않아서 저희는 이불을 몇 개씩 덮고 잤습니다. 내일 수리기사 불러야겠어. 저는 연숙이에게 말했지만 별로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야 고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다음 날 아침 저희는 마을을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우리의 새로운 이웃들을 만나고 인사도 드리고 싶었어요. 마을 어르신 한 분을 만났는데 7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분이었습니다.
아, 새로 오신 분들이시군요. 어서 오세요.
인사는 해주셨지만 왠지 시선이 차갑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마 서울에서 온 외지인을 경계하는 것 같았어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농사도 배우고 싶고. 제가 정중하게 말씀드렸지만 그 분은 그냥 고개만 끄덕이고 지나가셨습니다.
여보, 시간이 지나면 친해질 거예요.
연숙이가 저를 위로했지만 저는 이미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본격적으로 집 상태를 점검해 봤는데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보일러는 고장난 것이 아니라 아예 낡아서 교체가 필요했고 화장실 천장에서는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어요.
여보, 여기 벽에 곰팡이가.
연숙이가 침실 벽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자세히 보니 벽지 곳곳에 검은 곰팡이가 피어 있었어요. 집을 볼 때는 몰랐는데 실제로 살아보니 이런저런 문제들이 보이기 시작했죠. 괜찮아. 수리하면 돼. 저는 연숙이를 안심시키려고 했지만 솔직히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수리비가 얼마나 나올지 감이 안 잡혔거든요. 며칠 후 수리기사들이 와서 견적을 내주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보일러 교체에 500만 원, 누수 수리에 1,000만 원, 곰팡이 제거와 도배에 500만 원, 총 2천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 이렇게 많이 나와요? 저는 기사에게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시골이라 자재 운반비도 많이 들고 인건비도 도시보다 비쌉니다. 그리고 이 집은 기초부터 손봐야 할 부분이 많아서요.
결국 3천만 원을 들여서 집을 수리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많은 돈이 나간 거죠. 12억 5천만 원에서 3천만 원을 빼면 12억 2천만 원. 여전히 충분한 돈이었지만 시작부터 이렇게 돈이 나가니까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수리가 끝나고 나니 집이 한결 살만해졌거든요. 연숙이도 다시 밝은 표정을 보였고요. 이제 진짜 농사를 시작해볼까. 봄이 되자 저는 텃밭에 여러 가지 작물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토마토, 오이, 상추, 배추. 도시에서는 마트에서 사 먹기만 했던 것들을 직접 기르는 것이 신기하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했어요. 연숙이도 처음에는 즐거워했습니다. 물을 주고 잡초를 뽑고 서울에서는 해볼 수 없었던 일들이었거든요.
여보, 토마토 꽃이 폈어요.
연숙이가 신나서 저를 부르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때만 해도 저희는 정말 행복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곧 시작되었습니다. 우선 농사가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어요. 인터넷으로 공부하고 농업기술센터에도 가서 교육을 받았지만 이론과 실제는 정말 달랐습니다. 물을 언제 얼마나 줘야 하는지, 비료는 어떻게 주는지, 병충해는 어떻게 막는지 모든 것이 처음이었고 실수할 때마다 작물들이 시들거나 썩어갔어요.
왜 이렇게 안 되는 걸까요?
연숙이가 시든 상추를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농사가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거든요. 더 큰 문제는 마을 사람들과의 관계였습니다. 처음에 차갑게 인사했던 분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마을 사람들이 저희를 서울 사람이라고 부르며 거리를 두더라고요.
저 사람들 서울에서 돈 벌어 가지고 와서 잘난 척 한다더라.
어느 날 우연히 들은 마을 사람들의 수근거림이었습니다. 저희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오해를 받고 있는 거였어요. 마을 회관에서 하는 모임에도 참석해보려고 했지만 어색한 분위기는 계속되었습니다. 대화에 끼지도 못하고 혼자서만 겉돌고 있는 느낌이었죠.
여보, 우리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연숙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분명히 좋은 의도로 왔는데 왜 이렇게 환영받지 못하는 느낌일까요? 그런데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정말 큰 문제는 따로 있었거든요. 바로 연숙이에게 찾아온 변화였습니다. 연숙이의 변화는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피곤해하는 것 같았어요. 농사일이 생각보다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죠.
여보, 오늘은 좀 쉬어요. 너무 피곤해요.
아침마다 연숙이가 이렇게 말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예전 같으면 새벽같이 일어나서 이것저것 챙기던 사람이었는데 점점 늦잠을 자게 되었어요. 그런데 단순히 피곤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연숙이의 눈빛이 달라지고 있었거든요. 예전에 보이던 활기가 점점 사라지고 자주 멍하니 창밖만 바라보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무슨 생각해? 제가 물어봐도 대답이 없을 때가 많았어요.
그냥 아무 생각 안 해요.
그런 대답만 돌아올 뿐이었죠. 가장 큰 변화는 밤에 나타났습니다. 연숙이가 잠을 못 자기 시작한 거예요. 밤중에 뒤척이는 소리가 들려서 깨어보면 연숙이가 천장을 바라보며 누워있곤 했습니다. 잠이 안 와요?
네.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요.
무슨 생각인데요?
여기서 계속 살아야 하나 싶어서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연숙이도 저와 같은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 저도 점점 확신이 서지 않고 있었습니다. 농사는 매번 실패했고 마을 사람들과는 좀처럼 가까워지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연숙이까지 이런 상태가 되니까 정말 막막했어요. 더 심각한 것은 연숙이의 건강이었습니다. 잠을 못 자다 보니 하루 종일 피곤해했고 식욕도 없어졌어요. 밥을 먹어도 몇 숟갈 뜨다가 그만두는 일이 많아졌죠. 여보, 병원에 가봐. 제가 걱정스러워 말했지만 연숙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병원이 어디 있어요? 여기서 차로 1시간은 가야 큰 병원이 있는데.
맞는 말이었습니다. 시골의 가장 큰 불편함 중 하나가 바로 의료시설이었어요. 서울에서는 걸어서 5분이면 병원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아플 때마다 멀리 나가야 했습니다. 결국 한 달에 2번씩 서울까지 올라가서 병원 진료를 받아야 했어요. 교통비와 시간, 그리고 무엇보다 연숙이의 체력을 생각하면 정말 힘든 일이었죠. 그런데 병원에서 받은 진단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우울증 초기 증상으로 보입니다.
환경 변화로 인한 스트레스가 주된 원인 같네요.
의사 선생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연숙이를 행복하게 해주려고 시골로 온 건데 오히려 병이 생긴 거였어요.
약을 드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스트레스 요인을 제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스트레스 요인이라 그게 바로 이 시골 생활 전체였는데 어떻게 제거하라는 건지. 연숙이는 항우울제를 복용하기 시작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약 부작용으로 더 기운이 없어 보였어요. 그 무렵 저에게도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봄에 심은 작물들이 여름 장마로 인해 거의 다 썩어버린 거예요. 이럴 수가. 텃밭을 바라보며 저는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몇 달 동안 정성껏 기른 토마토, 오이, 배추가 모두 물에 잠겨 시커멓게 썩어 있었거든요. 이웃집 농부에게 조언을 구해보려고 했지만 여전히 냉담한 반응뿐이었습니다.
서울 사람들이 농사가 뭔지 알겠소.
뒤에서 들려오는 수근거림에 저는 어깨가 움츠러들었습니다. 도움을 청하기는커녕 비웃음만 당하는 것 같았어요. 그때부터 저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애썼습니다. 인터넷으로 농사법을 찾아보고 유튜브 영상을 보며 공부했죠. 하지만 이론과 실제는 정말 달랐습니다. 가을에 다시 농사를 시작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어요. 벌레들이 작물을 갉아먹고 들짐승들이 밭을 망쳐놓았습니다. 울타리를 쳐도 소용없었어요.
여보, 이제 그만해요.
연숙이가 지쳐서 말했습니다. 저도 한계였어요. 몇 달 동안 돈만 쓰고 제대로 된 수확은 하나도 없었거든요. 더 큰 문제는 생활비였습니다. 처음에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돈이 나가고 있었어요. 집 수리비, 농기구 구입비, 병원비, 교통비, 이런저런 비용들이 계속 쌓여갔습니다. 가을이 깊어갈 무렵 마을에서 작은 사건이 생겼습니다. 저희 집 앞에 수로가 막혀서 물이 넘쳤는데 이웃집에서 저희 때문이라고 따졌어요.
새로 온 사람들이 함부로 뭘 버렸나 봐.
사실은 윗집에서 흘러온 낙엽 때문이었는데도 저희를 의심하더라고요. 억울해서 해명하려고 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이미 저희를 배관시하고 있었습니다.
서울 사람들은 뭘 해도 자기들이 잘났다고 생각해.
그런 말까지 들었을 때 저는 정말 막막했습니다. 저희는 조용히 살려고만 했는데 왜 이런 오해를 받아야 하는 건지. 그날 밤 연숙이가 갑자기 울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저 못 살겠어요.
여기서는 정말 못 살겠어요.
33년 결혼 생활 동안 연숙이가 이렇게 절규하듯 우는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도 가슴이 미어졌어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다시 생각해보자. 하지만 연숙이는 계속 울면서 말했습니다.
서울로 돌아가요. 제발. 여기서는 하루도 더 못 살겠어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꿈꿨던 귀촌 생활이 완전히 실패했다는 것을, 그리고 가장 소중한 사람을 아프게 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하지만 돌아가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서울로 돌아가려면 우선 이 시골집을 팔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매물로 내놓고 보니 쉽게 팔리지 않더라고요.
2억 5천에 샀는데 2억이면 어떠세요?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그렇게 제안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렇게 싸게 팔아야 하나요?
시골집은 원래 그래요. 급매로 내놓으면 더 떨어질 수도 있고요.
5천만 원이나 손해를 봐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거기다 집 수리하느라 들어간 3천만 원까지 합치면 8천만 원의 손실이었어요. 하지만 연숙이의 상태를 보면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습니다. 하루하루 기운이 빠져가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아팠거든요. 빨리 팔아주세요. 가격은 상관없어요. 결국 1억 8천만 원의 급매로 처분했습니다. 7천만 원이나 손해를 본 거죠. 거기다 중개수수료와 각종 세금까지 빠지니까 실제로 받은 돈은 1억 6천만 원 정도였어요. 여보, 이제 서울로 가. 연숙이는 그 말을 듣고 나서야 비로소 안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마음이 무거웠어요. 1년 만에 이렇게 많은 돈을 잃고 돌아간다는 것이. 더 큰 충격은 서울에 올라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팔았던 강서구 아파트 시세를 알아보니 18억 원으로 뛰어 있더라고요. 말도 안 돼. 1년 사이에 3억 원이나 올랐다는 얘기였습니다. 만약 그대로 서울에 있었다면 3억 원을 벌었을 텐데 귀촌을 했다가 되돌아오면서 총 4억 원을 잃은 셈이었어요. 남은 돈은 2억 1천만 원. 이 돈으로는 서울에서 전세도 제대로 구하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저희는 경기도 외곽의 작은 아파트에 전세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아빠, 왜 그런 무모한 결정을 하셨어요?
아들이 외국에서 전화를 걸어와 따졌습니다. 저도 할 말이 없었어요. 미안하다. 아빠가 너무 성급했구나. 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엄마 우울증도 생기고. 정말 왜 그러셨어요?
자식들의 원망 섞인 목소리를 들으니 더욱 죄송스러웠습니다. 저 때문에 가족 모두가 피해를 본 거였거든요. 하지만 서울로 돌아온 후 연숙이의 상태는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익숙한 환경, 가까운 병원, 옛 친구들과의 만남, 이런 것들이 연숙이에게는 약이 되었어요. 여보, 그래도 다행이야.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연숙이가 예전의 밝은 표정을 되찾는 것을 보며 저는 안도했습니다. 돈은 잃었지만 가장 소중한 것은 지킬 수 있었으니까요. 그 후 몇 달이 지나면서 저는 제가 왜 실패했는지 차근차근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준비 부족이었어요. 귀촌에 대한 로맨틱한 환상만 있었지 현실적인 준비는 전혀 하지 않았거든요. 농사 기술, 시골 생활의 어려움, 인간관계, 이런 것들을 미리 공부하고 체험해봤어야 했는데 말이죠. 두 번째는 너무 성급했다는 것입니다. 아파트를 팔고 한 번에 이주하는 게 아니라 먼저 임대로 살아보면서 적응 기간을 가졌어야 했어요. 그랬다면 이런 큰 손실은 피할 수 있었을 겁니다. 세 번째는 아내의 의견을 충분히 듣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제가 너무 확신에 차서 밀어붙였는데 연숙이의 불안감을 더 세심하게 살펴봤어야 했습니다. 네 번째는 지역사회에 대한 이해 부족이었습니다. 시골 마을은 수십 년간 형성된 공동체 문화가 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무작정 들어간 거였어요.
여보, 그래도 우리 좋은 경험 했잖아요.
어느 날 연숙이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경험이라니?
적어도 우리가 뭘 원하는지는 확실히 알게 됐잖아요. 그리고 건강하게 다시 시작할 수 있으니까 다행이에요.
연숙이의 말을 듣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실패했지만 그 실패에서 배운 것도 많다는 것을요. 무엇보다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느꼈습니다. 돈을 잃은 것은 아깝지만 연숙이가 아프면서 제가 얼마나 가족을 사랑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내 집의 의미도 달라졌어요. 집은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 함께 사는 사람들과의 추억이 쌓인 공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가족이 불행하면 의미가 없더라고요. 지금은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지만 연숙이가 웃는 모습을 보면 이곳이 훨씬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것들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렇다고 제 선택을 완전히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시도해보지 않았다면 평생 그때 시골로 갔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았을 테니까요. 다만 더 신중하게 준비했어야 했다는 것. 그것만은 분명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저처럼 귀촌을 꿈꾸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귀촌은 꿈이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저는 이 한마디로 제 이야기를 정리하고 싶습니다. 15억 원이라는 거금이 1년 만에 사라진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저는 꿈만 꾸고 있었고 현실을 보지 못했거든요. 혹시 지금 저처럼 귀촌을 꿈꾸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발 이것만은 기억해 주세요. 충분히 준비하세요. 최소 1년은 주말마다 그 지역을 다니면서 현지 상황을 파악해 보세요. 농사는 어떻게 짓는 건지, 의료시설은 어디에 있는지, 생활비는 얼마나 드는지, 이런 기본적인 것들부터 체크해야 합니다. 가족 모두의 동의를 구하세요. 특히 배우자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세요. 저는 연숙이가 따라와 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는데 그게 가장 큰 실수였어요. 가족이 행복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역 공동체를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시골은 도시와 완전히 다른 문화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해요. 서울 사람이라는 것이 자랑이 아니라 오히려 장벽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무엇보다 나이를 고려하세요. 60대 이후의 귀촌은 정말 신중해야 합니다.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적응력도 떨어지거든요. 건강 문제까지 생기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물론 성공적으로 귀촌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은 충분한 준비와 각오를 하고 오신 분들이에요. 저처럼 막연한 환상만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제가 정말로 원했던 것은 귀촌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냥 도시 생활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런데 그 해답이 꼭 시골에 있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서울로 돌아온 지금 저는 다른 방법으로 여유를 찾고 있습니다. 가까운 공원을 산책하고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연숙이와 함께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대화하는 시간. 이런 소소한 일상이 오히려 더 소중하게 느껴져요. 무엇보다 연숙이가 다시 웃게 된 것이 가장 큰 수확입니다. 15억 원을 잃었지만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되찾았으니까 완전히 실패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께도 묻고 싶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요? 새로운 환경인가요? 아니면 함께하는 사람들인가요?
저는 이번 일을 통해 답을 찾았습니다. 행복은 어디에 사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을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 어떤 큰 결정을 앞두고 계시다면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특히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저처럼 뼈아픈 후회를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도전을 포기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더 현명하게 도전하세요. 충분히 준비하고 가족과 상의하고 단계적으로 접근해서 여러분만의 행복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실패담이 여러분에게는 소중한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현명한 선택으로 행복한 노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